에이알이 없어.
아 얘네 미쳤 미치 얘 왜 이래? 아니 다 따 다 나 따라와. 아니 잠깐만. 아니 얘네 유레카 차 유레카 총 있어?
총은 있죠.
잠깐만, 나 기름이 없어.
없었다.
큰일 났다. 이거 빤스로 해야겠다.
뚠뚠 뚜루둔.
잠깐만 잠깐만.
뚠뚠 뚜루둔.
안돼. 개꿀. 오 잠깐만. 와 대박. 와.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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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공, 공복해. 제, 제 집, 제 집 앞에 세 명. 못 먹었어 임마.
한 대 섰다.
오케이, 고춧가루 뿌렸고. 와 공포게임.
실프님 쪽 섰대요.
아 무서워.
썼어요, 썼어요.
어, 와, 손 떨려, 손 떨려.
한 명 지프 탔어. 아니야,
근데 우리 다 멀어요.
나 에이알이 없어.
와.
실프한테 높일게요.
와 대박.
석형 살았어?
오 살았어 살았어. 와.
아, 쌍, 쌍사이가야.
와. 와 진짜 와. 와, 영화 찍었어 진짜로. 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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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고 있어.
와.
다 평안한데 우리.
와 무서워서 못 나가겠다 이거. 와, 우리 편 올 때가 여기 있을 거야.
어 뭐야? 아 또 튕겼어.
와 이노피스.
나 이거 죽.
와 땀나 땀나 막.
어, 끌어드릴게요.
와.
아 이거 재접속하면 총소리 안 나는데. 총소리 엄청 작아.
와, 와 어지러워.
차 소리 들어온다. 내렸어. 여기 빨간 핑.
오케이 나 푸시 중.
해소 두 명. 푸시한데?
Push push baby. 하나 하나 확인.
형 봤어. 형 알고 있어.
날, 아, 반, 아, 그러네?
어, 담벼락.
카고팔 있다. 이 층 집.
일 층에 있어. 일 층. 이 층 집, 그니까 핑 찍으면 여기 빨간 핑.
김기자.
나이스.
이 층에 하나 더, 여기.
누구는 빼고 못 해줘 우리. 메카 형 붙고 있다. 슈퍼점프 하는 거 내가 봐줄게. 이 층 두 대.
차 던지는 소리 있는데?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어,
수류탄 조심해, 유레카!
뿌시 뿌시
붕대가 없네.
어, 얘 에미사야.
베이. 크, 좋다. 나 가져갈 게 없는데?
<laughs> 얘 카고팔 있다, 유레카.
팔 배율 줄게요.
아니, 나 팔 배 있어. 그리고 얘도 카고팔에 팔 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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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이, 팔 배. 차소리.
응, 우리 팀.
아,
스나 보정, 스나, 스나 보정기 필요한 사람.
뭐야? 식지. 진짜 아무것도 없어.
스나 보정기 필요한 사람.
소형기 끼워놨어.
어, 내 거 다시, 아, 저기 있지.
진짜 깔끔해. <laughs>
차 온다.
우리 아니야.
붙는다.
방향 좀.
붙는다.
아, 잠깐만, 나도. 아. 아.
어?
아.
와, 싸이가 뭐야?
쟤네 올로 섰어? 아, 섰네.
아, 섰어, 섰어. 들어왔어. 베란다 집. 피가 뭐 반피 가깝다, 사이가.
뭐야, 쟤 혼잔데?
뭐야? 아, 안 돼?
어, 메인파츠 오지네. <clears throat>
어, 먹을 게
다 먹어, 다 먹어. 뭐야, 얘, 얘는 왜 오탄 하나도 없지?
없어요.
유레카가 다 먹었기 때문이다.
아니, 저 건들지도 않았어요.
아, 진짜?
그 상태가 원 시체 그대로.
아, 떡배였구나. 어쩐지.
나, 나, 나 칠오오, 칠오오. 약 필요한 사람.
나 상자 한 두 개만 줘.
여기 일 층에.
상자랑 드링크 하나씩만.
자, 유레카는?
저 사삼팔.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 탄 많은 사람? 차 하나 더.
차
이.
하나 더.
컷.
삼뚝.
어, 뭐야. 삼뚝. 아, 쟤 차 쏜다. <laughs> 어디서?
음.
차소리 하나 더.
이백팔십오, 삼백 쪽에도 있었다, 필드. 이거 산 쪽에서 쓴 것 같은데?
어, 여기 그로자, 그로자.
산 쪽?
네.
산에 있네.
저 맨, 맨 마지막에 죽은 애 그로자.
그로자?
N.
그로자면 내가 또 바꿔줘야지.
확인.
보고 올게.
오탄, 오탄, 오탄 많은 사람?
나, 나 오탄 버려놨어. 집 앞에.
아, 있구나.
어림없네. 뭐 옮겨놔야겠다.
아, 사운드 카드 안 써요. 이거 산엔딩이다. 하...
혼자
이거 차 다 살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여기 있자. 여기서 있다 가자. 저기 올라가기도 애매하고 올라가다 두드려 맞을 것 같아. 아래 있는 애들한테. 위에 있는 애들은 문제가 되질 않는데. 우리 유에이지 두 개랑 다시 하나 있다.
아, 팔배 안 되는구나.
유에이지 하나는 반피 조금 넘고. 이팔오 삼백. 이 집에 있네, 이 집.
이 집에 있어요.
어, 두 개 집에 있다.
차 문보기 에스더블유 온다.
나 지금 못 봐줘.
아이고 S 안 가네 나을 텐데.
쓴 거 같은데? 쓴 거 같아. 유에이지 하나 더 온다. 에스더블유.
이제야 형.
나 S 좀 갔다 올게. 다 컷? 아니다. 하나, 하나 남았어. 나이스. S 산쪽 조심해.
응.
저기 유에이지 두 개 세워 있는데 오른쪽 거 유에이지 앞에 하나 있어.
엠, 엠케이 십사 쓰실 분.
패.
퇴.
뭐야 이거 기절.
위에 쐈어. 한 명 나온다. 각하 쪽에.
아싸. 카카 나온다고?
아, 각하 둘, 각하 셋.
확인. 하나 기절.
아 치킨 아예 안 보네. 너 내려갔어.
돌 왼쪽.
돌 뒤 하나. 하나 컷. 왼쪽 하나 더, 더, 더 뛴다. 자기장 밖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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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컷, 다 컷.
아, 오케이.
십오, 삼십에 하나 아직 있고.
뭐
가야 돼, 위로.
빨리 질러야겠는데요, 이거.
음.
아, 에스더 보여? 쟤네 컷할 수 있거든? 하나 잡았어.
그래서
끝.
아니야, 끝 아니야. 기절 컷이야, 이거. 기절? 하나 더.
올라간다 이거.
아, 올라가. 이거, 그, 서클 여섯 시 먹지 말고, 우리가 꼭대기까지 다 닦자. 이거 좀 퍼져서 가자. 유에이지가 좀 앞으로 가줘. 나, 나, 다시아라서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갈게. 어, 잠깐만, 야. 콩? 오케이.
나 먹었어 여기.
더 올라가야 돼, 더 올라가야 돼.
걸어서 올라갈게. 오른쪽 좀 도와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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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레카
여기 차 있다. 내 앞에.
정도까지 가야 돼. 어, 근데 그거 애들 없었어, 그쪽에. 더 오른쪽에 있었거든? 육십 애니 쪽으로? 유레카 더 올라가야 돼.
아, 아.
됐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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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 유레카.
위에 없어?
위에 있다.
있어, 애니.
폭탄인가?
아, 내 핑에 둘. 아, 나 죽는다 이거.
반대편에 쏴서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돌리지 여기.
밑에서 쏘.
나 약 먹어야 돼.
빨간 핑, 빨간 핑에 둘.
차고지 쪽에 쏜다, 나. 아씨, 안 보여. 유레카 이거 에스이 쪽, 그쪽 돌아가서 이제 쟤네 둘이 싸우게 좀 냅둬야 될 것 같아.
네. 네.
우리 좀 사리면서.
나 죽은데 바로 앞에 있어.
그리고 원 한번 보고 바로 이동하자. 우리 지금 사각이야.
네.
차 올라온다.
저 석형인 쪽으로 빼고 한 각이라 죽여.
오른쪽 차 올라오잖아.
섰다.
이쪽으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굴러가도 돼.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내려간다 다시.
이쪽으로 돌아. 어, 여기 따개비 먹자.
내려갔다.
어. 이거 에스더 사지.
됐었어요.
이백사십 보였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에스더블유.
이백사십. 이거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줘. 그 다음에 우리가 에스더블유 여기 다 닦고 그 다음에 최단거리 들어가자.
밑에 하나 카고파 한 대 맞은 놈 하나 있어.
아, 여기.
나무 뒤에 하나 보이고.
오케이.
아이 점프야.
너가, 에, 너가 N쪽 봐. 너가 N쪽 봐. 내가 에스더블유 쪽 볼게.
네.
완전 우리 아까 있던 멀리 있는 애들은 우리까지 안 올 거니까.
하나 내려.
보였다?
어 이거 이백십.
이백십? 어, 보였어. 감자 하나 깔게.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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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밑에 이백십 개가 라스트 같은데 팀에.
구상 몇 개 있어?
저 네 개.
오케이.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다.
기절?
네.
쟤 다른 옷, 옷 같은데? 이백십이랑. 유레카 그쪽 봐줘. 나 앞에 길 좀 열어둘게.
네.
누우면 안 된다. 자기장 따라와. 내가 째줄게.
올라온다, 형 올라온다.
확인. 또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올라와. 계속 와, 계속 와. 형이는 유에이지까지 와. 올 수 있어.
네.
오케이.
탄 조심. 연막 있네.
오른쪽. 컷.
자리 좋아. 그리고 왼쪽으로 나 올라갔던 곳으로 가면.
음, 여기 자리 괜찮네. 여기 안전이네.
음.
유레카 너가 왼쪽 봐. 엔더블유 봐. 형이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거 볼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따로 하자. 난 자리 잡았어. 파란색 서클 열 시랑 세 시랑 아직 안 싸운 거 같거든?
네.
어, 아직 안 싸운 거 같아.
왼쪽 보였다. 어, 아!
아, 까비.
아, 이거 처음에 장전만 돼 있었어도.
지 하겠어 했네.
노란색에 하나, 둘. 노란색에 둘. 하나, 노란색 하나.
자기장 온다.
나 걸치는 것 같은데? 이쪽 내려와야 뛰면.
확인.
하나 뒤에.
하나 기절. 하나 더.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그래서
이백오도 있어.
우아즈 뒤에, 우아즈 뒤에.
하나 레토나 뒤 레토나 뒤 레토나 뒤.
오케이.
발 보여 발 보여 발 보여.
이백오 하나랑 레토나디야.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 원이야.
음.
수, 깜짝, 잠깐. 날릴 것 같은데? 아, 날랐다. 아.
잠시만.
쏴준다. 삼뚝 한 대 깠어.
끝, 위에 끝.
어, 삼뚝 한 대 깠다, 쟤.
원 좋아 우리.
왼쪽 돌아야 돼, 유레카. 한 명 돌아야 돼, 왼쪽으로. 돼? 가능해?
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째줘야 되는데.
레카 형 자리 좋은데. 레카 형 자리 좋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있어. 어, 그냥 둘 다 있어도 돼 이거.
둘, 그거 마지막 보였던 삼뚝 있잖아. 거기 뒤에 있어, 하나.
형이 오른쪽 있다가 레카 형 자리 가.
야, 오우, 야.
왔다.
한 다시 할 뒤에.
확인.
레토나 뒤. 여기서.
아, 또.
나이스!
와우.
그치.
원 좋았다.
음.